요새 무슨 좋은 일 있어?
나 요새 장이 편해졌어. 임금님이 하사하신 임금님 변.
임금님이?
어. <laughs>
황금, 황금, 황금이 왔다! 시원하게, 장쾌하게, 개운하게 쾌변의 즐거움 임금님 변.
아직도 안 드셔보셨어요? 장이 시원해지는 쾌변, 바로 임금님 변 덕분입니다. 물과 만나 무려 40배가 팽창하는 식이섬유. 장 운동을 촉진해서 시원하게, 가볍게, 개운하게 임금님 변.
장은 나이, 불균형한 식습관, 배변 습관 등으로 저하, 더부룩한 장, 힘든 배변, 화장실에 오래 앉아 계셨습니까?
전하, 황금이옵니다.
오, 역시 잘 먹고 쾌변하는 것이 으뜸이니라. 하하하하.
이제는 바로 임금님 변! 식사 전 한 포, 한 포의 쾌변 습관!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한 건강기능식품 고시원료 차전자피! 물을 부으면 차전자피가 무려 40배로 팽창! 젤리처럼 말랑말랑하게 쾌변, 쾌변, 쾌변의 즐거움!
장이 더부룩하고 답답했던 분도 시원한 쾌변, 쾌변의 즐거움을 만나세요. 망설일 이유 없습니다. 재고 따질 필요조차 없습니다. 쾌변의 즐거움 임금님 변 드셔보시면 압니다.
황금 보는 시간, 황금처럼 귀한 시간. 거기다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억제하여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이어트 기능성까지. 밖에서 화장실 가고 싶고 불규칙한 배변 습관, 아침에 규칙적이고 즐거운 배변 습관을 위해 임금님 변. 기능성 원료인 차전자피 식이섬유 인체 적용시험 결과 변의 무게 증가 확인, 배변의 빈도 증가 확인, 변의 경도 감소 확인, 배변 시 통증 감소 확인. 화장실에 오래 앉아있는 습관에도 쾌변엔 임금님 변. 불규칙했던 배변 습관에도 임금님 변.
장이 더부룩하고 답답했었는데 임금님 변 꼬박꼬박 식사 전에 섭취하고 있어요. 아주 정말 좋아요.
건강한 미녀 가수, 가수 원미연이 적극 추천하는 임금님 변. 1+1+1 총 3박스가 기존가 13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 9,800원, 한 달 23,266원. 여기 한 박스가 무료, 무료 체험 혜택까지. 한 박스 먼저 드셔보시고 결정하세요.
쾌변의 즐거움 임금님 변 드셔보시면 압니다.
온가족 쾌변을 위해 임금님 변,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시원하게 나오지를 않아서 답답한 분들, 나이가 들면서 장 기능이 떨어져 점점 더 할 수 있다는 것 명심하셔야 해요. 이제는 임금님 변으로 하루빨리 느껴보세요. 장쾌하게 시원하게 쾌변의 즐거움 임금님 변이 도와드립니다.
하나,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한 건강기능식품 고시원료 차전자피의 힘. 물을 부으면 차전자피가 무려 40배로 팽창. 젤리처럼 말랑말랑하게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억제하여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이어트 기능성까지.
장이 더부룩하고 답답했던 분도 시원한 쾌변, 쾌변의 즐거움을 만나세요. 망설일 이유 없습니다. 재고 따질 필요조차 없습니다. 쾌변의 즐거움 임금님 변 드셔보시면 압니다.
둘, 온가족 배변 건강 위한 임금님 변. 화장실 가면 오래 걸려 두려웠던 분도, 앉아만 있어서 배변이 힘들었던 분, 나이 들면서 장기능 떨어져 배변 힘든 어르신, 배변이 불편했던 분도 모두가 황금시간, 황금처럼 기분 좋게
하루 종일 앉아만 있어서 화장실 잘 다녀오는 게 힘들었는데 임금님 변 덕을 톡톡히 보려고요.
묵직하고 더부룩하고 답답하고 힘든 배변 아직도 참고만 계십니까? 임금님 변 하십시오. 간편하게 상쾌하게 쾌변의 즐거움.
참지 마세요. 혼자 고민하지도 마세요. 임금님 변 드시고 황금 같은 쾌변 시간, 쾌변의 즐거움 꼭 만나세요.
건강한 미녀 가수, 가수 원미연이 적극 추천하는 임금님 변 1+1+1 총 3박스가 기존가 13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 69,800원, 한 달 23,266원. 여기 한 박스가 무료, 무료 체험 혜택까지. 한 박스 먼저 드셔보시고 결정하세요.
쾌변의 즐거움 임금님 변 드셔보시면 압니다.
온가족 쾌변을 위해 임금님 변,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황금, 황금, 황금이 왔다! 시원하게, 상쾌하게, 개운하게 쾌변의 즐거움 임금님 변! 장은 나이, 불균형한 식습관, 배변 습관 등으로 저하, 더부룩한 장, 힘든 배변, 화장실에 오래 앉아 계셨습니까? 식사 전 한 포, 한 포의 쾌변 습관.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한 건강기능식품 고시원료 차전자피. 물을 부으면 차전자피가 무려 40배로 팽창. 젤리처럼 말랑말랑하게 쾌변, 쾌변, 쾌변의 즐거움. 황금 보는 시간, 황금처럼 귀한 시간. 기능성 원료인 차전자피 식이섬유 인체 적용시험 결과 변의 무게 증가 확인, 배변의 빈도 증가 확인, 변의 경도 감소 확인, 배변 시 통증 감소 확인. 화장실 가면 오래 걸려 두려웠던 분도, 앉아만 있어서 배변이 힘들었던 분, 나이 들면서 장기능 떨어져 배변 힘든 어르신, 배변이 불편했던 분도, 건강한 미녀 가수, 가수 원미연이 적극 추천하는 임금님 변 1+1+1 총 3박스가 기존가 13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 69,800원, 한 달 23,266원. 여기 한 박스가 무료, 무료 체험 혜택까지. 한 박스 먼저 드셔보시고 결정하세요.
쾌변의 즐거움 임금님 변 드셔보시면 압니다.
온 가족 쾌변을 위해 임금님 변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